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늘 아래 하나밖에 없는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시작.
나는 하늘 아래 하나밖에 없는 보석과 같은 존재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몸이 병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까지 병들면 안 됩니다. 살다 보면, 살다 보면 경제적 어려움이 있죠. 그러나 우리의 영혼까지 위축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사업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실패자는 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몸이 불편해도 마음은 건강하고 세상 일에 실패해도 신앙에는 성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고난 또 광야를 만날 때 이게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참 중요한데, 우리 중에는 사업의 실패를 경험하신 분도 있고 또 질병으로 큰 수술을 하신 분도 있습니다. 우리 중에는 또 자녀가 이렇게 또 방황하는 경우도 있죠. 어떤 분은 큰 물질의 경험, 물질의 어려움도 겪어보시고 어떤 분은 또 사람한테 이렇게 배신을 당하신 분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고난과 아픔을 경험하게 하실까요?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인생을 원망하고 불평하면 이 광야가 여러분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박승호 목사님이 아주 해석을 멋있게 했는데요. 믿음은 절망의 땅에서 꽃피는 것이기에 믿음이 연약할 때는 믿음을 주시기 위해 위기와 고난을 주심으로 울부짖고 기도하게 하셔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신다. 우리가 건널 수 없는 홍해 앞에 설 때에 우리는 내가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야 할 신앙의 사람임을 인식하게 하신다. 내가 살아있는 한 신앙은 명분뿐이기에 주님은 내 삶의 구석구석에 홍해를 준비해 두시고 내 힘이 아닌 믿음의 힘으로 살아가도록 나를 인도하신다. 홍해 사건을 기점으로 광야에서 훈련은 모두가 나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로 사는 믿음의 훈련이다.
아멘.
아주 해석이 멋있죠? 광야를 만날 때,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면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를 만날 때 사람 원망하고 하나님 원망하면 광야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석구석 손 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특별한 죄가 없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훈련을 시킵니다. 여러분, 한번 출애굽기의 과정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은혜예요. 열 가지 막 기적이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십이 장은 구원, 유월절 사건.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홍해를 건너는 사건. 그리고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광야가 있죠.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일 단계, 이 단계만 좋아해요. 일 단계 막 기적 경험했고, 나 예수 믿고 축복받았고 병고침 받았고, 여기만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홍해와 광야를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로 대행자로 살아갈 수 없, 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출애굽, 애굽의 종살이 했다가 출애굽했습니다. 이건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군인이 있지 않잖아요. 다 뭐 노예로 있다가 출애굽했기 때문에 이 싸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이젠 도망갈 또 갈 곳도 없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무엇일까? 첫 번째, 담대해야 됩니다. 즉 쫄지 말아야 됩니다. 일단 두려워하면 문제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한번 십 절 말씀 볼까요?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심리적 상태, 심히 두려워하고, 그렇죠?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머리는 막 쭈삣쭈삣 서고 심장은 쿵쾅쿵쾅 뛰기 시작하고 입은 마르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두려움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우리가 이 두려움이 있어야 사실은 또 조심하잖아요. 뭐 코로나도 뭐 우리가 두려워하니까 마스크도 쓰고 더 조심하지 않습니까? 어, 종종 몸이 아파서 이렇게 동네 병원 가면 어, 의사가 뭐 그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죠. 어, 여기서는 제대로 알 수 없으니까 한번 큰 병원 가서 검사해 보라고. 그러면 우린 그때부터 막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이거 내가 뭐 어디 이거 큰 병은 아닌가? 어, 내가 혹시 죽을 병은 아닌가? 또 연세가 드신 분들은 막 그런 걱정들을 더 많이 합니다. 어쩌면 이, 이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실제 애굽 군대의 한번 상황을 볼까요? 오 절 칠 절 말씀 시작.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 거느렸더라. 아멘.
네, 현대인의 성경을 칠 절 보면 이집트 장교들이 이끄는 제일 우수한 전차 육백 대를 포함한 모든 전차들이 그 뒤를 따랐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특수부대, 그리고, 그리고 모든 뭐 전차들을 다 동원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가 지금 화딱지가 난 거예요. 이제 뭐 노동력도 필요 없고 그 인간들 다 없애버리자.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죠.
여러분, 그러나 이 두려움의 바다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바뀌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물론 내가 오늘부터 이제 설교 들었으니까 뭐 담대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한다고 담대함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우리 안에 담대함이 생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잖아요. 그런데 사명만 주신 게 아니라 또 뭘 주셨어요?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엄청난 기적을 행했잖아요. 모세의 후계자가 여호수아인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네.
아멘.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모세처럼 잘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냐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해주겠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임박한 멸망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시작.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아멘. 역시 하나님 함께 해주신다. 근데 신기한 것은 하나님이 물과 불을 비껴가겠다고 말하지 않아요. 어떻게 한대요? 다시 한번 화면을 띄워주시면 물과 불 속에 있어도 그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물과 불 속에 있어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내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라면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뭐 그 오지에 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 때문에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있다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예.
아멘.
지금 이제 심각한 상황이에요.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 진퇴양난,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또 다른 사자성어로 사면초가, 완전히 적들에게 지금 둘러싸이는 고립된 상태입니다. 그렇죠? 할 게 없어요.
기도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자식들도 어느 정도 키우면 뭐 해줄 게 별로 없어요. 뭐 언제까지 쫓아다니고 뒷바라지 해주겠습니까? 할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도요, 하다 보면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어, 목사가 뭐 찾아가고 뭐 심방 가고 그러면 뭐 교회가 잘 될 것 같죠? 뭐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잠잠히 기도하, 기도하는 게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항상 기도가 일 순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분은 문제가 생기면 이 막 잔머리를 돌려. 네, 그러면 잘 될 것 같죠? 하지만 문제가 더 꼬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문제를 돌파해야 됩니다.
아멘.
기도하면서 문제를 돌파하자. 시작.
기도하면서 문제를 돌파하자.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기도하면 보이지 않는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잔머리를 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수단과 방법은 내려놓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축복합니다. 찬양 중에 이제 역전되리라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한번 화면을 볼까요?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런 문제가 생기면 어디로 갑니까? 어, 보통 뭐 점쟁이를 찾아가죠. 어, 우리는 점쟁이를 찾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돼요. 어떤 사람은 막 사람을 찾아다녀요. 여러분, 사람을 찾아다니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은 돼요. 그러나 진정한 위로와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유가족들 참석했는데 이젠 하나님의 위로로 이 어머니의 빈 마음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인생 살다 보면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질병도 그렇고 경제적 어려움도 그렇고 자식 문제도 그렇고, 여러분, 그때마다 기도가 우선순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앞에 두고 뭘 했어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 얼굴에 빛이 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하나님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죠. 세 번째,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바라봐야 돼요. 십삼 절 볼까요?
아멘.
십삼 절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행하실 걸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보고 있었을까? 출렁출렁대는 바다를 보고 있었어요. 넘실넘실대는 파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격하는 그 병거 소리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요? 좌우로 도망갈 수 없는 그 높은 산을 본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봐야 돼요?
어, 구원을 보아라. 하나님이 행하실 그 구원을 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까? 절망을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적을 인식하되 항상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문제를 보긴 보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문제를 확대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확대해서 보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문제를 확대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확대해서 보는 사람입니다. 시작. 믿음의 사람은 문제를 확대하지 말고 하나님을 확대해서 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맨날 큰일 났대. 큰일 났, 그러니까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봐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못하는 것만 찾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분은 시어머니처럼 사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시어머니처럼 살지 마시고 시원하게 하는 사람은 사시길 바랍니다. 아니, 요즘 시어머니들은 잔소리 하지 않더라고요. 저희 어머니 보니까 잔소리 안 합니다. 오히려 며느리 눈치 봐요. <laughs> 왜 할 말이 없겠습니까? 우리 시어머니들 뭐 여기까지 할 말이 있어도 다 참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정적인 얘기 해봐야 그거 뭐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현실만 바라보는 백성들을, 그들의 고백을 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말하였다. 이집트에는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다 끌어내어 죽이려는 것입니까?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여기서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다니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십니까? 이집트에 있을 때에 우리가 이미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광야에 나가서 죽는 것보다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더 나으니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아멘.
지금 모세에게 따지는 거예요. 어, 지금 애굽의 노예로 살았는데 출애굽시켰더니 이제 죽게 생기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고생시키냐. 세상 말로 우리를 왜 개고생시키고 이 자리에서 죽게 만드냐고 따지는 거죠. 이건 세상 말로 막말이라고 하죠. 자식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엄마 아빠가 해준 게 뭐가 있어. 부모의 가슴에 못을 박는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무섭고 아무리 두렵고 화가 난다고 해도 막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부부간에도 아무리 힘들어도 막말을 하면 안 돼요. 차라리 그냥 우세요. 울어. 그냥 막 대들지, 대들고 싸우지 마시고. 모세의 고백을 볼까요? 모세 십삼 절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게 실력이에요. 옆 사람에게 이야기합시다. 가만히 있는 게 실력이다. 시작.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부부가 화가 나서 싸우기 직전이에요. 그때 여러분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때 뚜껑 열면 안 돼요. 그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할 말 다 하는 사람 위험한 사람이에요. 아, 목사님, 나는 그래도 할 말은 다 하고 살아야 돼요. 최고 위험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춘기 자녀가 부모에게 대들 때가 있죠. 뭐 이런 놈은 이제 비가 오는 날 먼지 나게 맞아야 되죠. 사실 그러면 안 돼요. 그때 부모가 가만히 있어야 돼요. 부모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예, 사춘기 자녀가 대들 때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게 자녀를 살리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자기의 잘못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자기가 이게 사춘기 때 이 호르몬 영향과 자기 마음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기다려주면 아이들이 스스로 변화되게 있어요.
아멘.
그런데 부모가 그새를 못 참고 비난하고 이 죽일 놈 나가라 막 이러면 아이들의 그 방황이 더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말하는데 오늘 모세는 기다려라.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바라봐라.
아멘.
그러니까 누가 막 뭐라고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바라보자고. 막 죽자 죽자 싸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가만히 있으래요. 여호수아 육 장 십 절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아멘.
예. 여리고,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작전이 뭐냐면 그냥 돌래. 한 바퀴씩 매일 한 바퀴씩 도는데 입을 다물라는 거야. 침묵하라. 왜냐하면 말하면 벌써 부정적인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젊은, 젊은 날 모세는 자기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기도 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부르시지 않고 그의 나이 팔십 세 때 불러요. 근데 모세의 나이 사십 년은 또 어디에서 생활해요? 광야에서. 그것도 어디서 사냐면 처가살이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내려, 내려놓음을 배우고 광야를 통해서 자기 연약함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이제 쓰임받는 거예요. 그때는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이게 정상인 거예요. 네 번째, 우리 앞길이 막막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이제 믿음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아멘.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네, 이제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
아멘.
근데 하나님이 바다를 갈라 놓으시고 가라고 하지 않고 이미 바다는 그냥 물이 있는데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믿음으로 홍해 바다를 향해 나아갈 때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가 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의 발을 내디뎌야 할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네.
아멘.
믿음으로 홍해를 걸은 거예요. 믿음으로. 네. 사실 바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앞날을 잘 압니까? 우리가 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를 압니까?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우리는 앞날은 잘 몰라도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게 믿음인 거예요.
아멘.
자꾸 우리는 막 점쟁이처럼 뭐 예언받고 싶고 우리 자식 나중에 뭐 되나 궁금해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 예언 안 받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기 때문에.
아멘.
그걸 믿고 나는 오늘도 우리 자녀를 기르고, 나는 오늘도 목회를 하고, 나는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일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냥 확실하지 모르지만 그 약속을 믿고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뒤돌아보면 아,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구나.
아멘. 아멘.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아멘.
우리는 앞날은 잘 몰라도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넘실대는 홍해 앞에 여러분이 딱 섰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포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젠 죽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기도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애굽에서 바로 가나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그러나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통과해야 가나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꽃길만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은 거짓말이에요. 예수님 잘 믿으면 오히려 핍박을 받습니다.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부활이 오지 않습니다. 내가 받아야 할 십자가가 있다면 여러분 감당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약에 와서는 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침나, 침례라고 해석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이 절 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아멘.
네, 침례는 물에 잠기는 행위잖아요. 이렇게 물에 잠겼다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구름과 바다로 지나갔기 때문에 이것을 침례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침례는 뭘 의미하냐면 한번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로마서 육 장 삼 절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네, 침례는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내 죄가 다 죽었다는 거예요. 물속에서. 그러니까 물속에 나오면서 이제 내가 부활식을 말하는 것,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공포하는 게 바로 침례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는 다 세례나 침례는 대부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화가 나면 어떻게 해요? 막 성질이 올라오죠. 그럼 진짜 침례 받은 사람 어떻게 할까? 나를 주장하지 않는 거. 왜요? 물속에 들어갈 때 예수와 함께 죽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의식적인 침례는 다 받았는데 진짜는 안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바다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돌아갈 수도 없는 거죠. 애굽이 그리워도 돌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세상으로 돌아가도록 하나님이 내버리지 않는 거예요.
아멘.
이젠 애굽으로 돌아가는 길은 죽는 길이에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출애굽의 단계에서 멈추면 안 돼요. 홍해도 건너고 광야도 통과해야 돼요. 어렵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힘도 주시고 피할 길도 열어주십니다.
아멘.
기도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